염광 어린이마을 친구들 안녕하세요. 다 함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무섭지 않아. 그 누구도 두렵지 않아, 무섭지 않아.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 부끄러운 모든 생각들 하나같이 날려버려. 당당하게 전해요, 죽음 이기신 예수님을. 담대하게 높여요, 세상 이기신 예수님을. 아무것도 두렵지 않아, 무섭지 않아. 그 누구도 두렵지 않아, 무섭지 않아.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셔. 부끄러운 모든 생각들 하나같이 날려버려. 당당하게 전해요, 죽음 이기신 예수님을. 담대하게 높여요, 세상 이기신 예수님을. 당당하게 전해요, 죽음 이기신 예수님을. 담대하게 높여요, 세상 이기신 예수님을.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다른 어떤 것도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우리 찬양의 가사를 기억하며 다시 한번 마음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예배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의지합니다. 다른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겠습니다. 오직 여호와 한 분만 바라봅니다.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이여 내 맘 만져주소서. 이 시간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알게 하옵소서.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성령이여 내 맘 만져주소서. 이 시간 말씀으로 임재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알게 하옵소서.
우리 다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시고 이웃에게 사랑을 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동안 우리의 마음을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였다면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게 함께해 주세요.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리기로 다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가 명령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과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을 너희에게 유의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니라. 고린도후서 팔 장 팔 절 십이 절 말씀. 아멘.
어, 아직 전도사님들 안 왔나 보다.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니까 우리 전도사님들 오기 전에 얼른 혼자 다 먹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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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전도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
강전사님.
전도사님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뭐예요 그거 손에?
뭐예요?
혹시 혼자 과자 드신 거예요?
아, 우리는 항상 함께 하기로 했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작은 것도 나눠 먹어야 되는데 혼자 먹고 너무해요.
너무해.
아니, 사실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인데 전도사님들 세 개 사기에는 돈이 없었어요. 제가 하나밖에 살 돈이 없어서 그래서 그랬어요.
음,
어, 아니, 저희가 큰 걸 바라는 게 아니잖아요. 작은 과자지만 우리는 동역자니까 나눠서 먹으면 더 기쁠 거라 생각했는데 서운해요.
맞아요. 사실 우리 하나님께서도 어떤 돈의 크기보다 이런 물질의 크기보다 마음을 나누는 걸 기뻐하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음, 음.
하나님께서 가난하고 가진 것이 없어도 다른, 다른 사람들을 돕는 마음을 기뻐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요.
오늘 고린도 교회에서도 가진 것은 많이 없지만 마음을 나누려고 노력했던 이야기가 등장한대요. 우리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서 이야기를 보도록 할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출발!
바울은 삼 차 전도여행 중 마게도냐 지역에서 고린도 교회를 향해 편지를 썼어요. 네 개의 분파를 이루면서 싸우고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해 편지를 쓴 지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어서 또다시 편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전합니다. 원래 저는 고린도 교회에 갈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상황적으로 갈 수 없었기에 디도를 보내어 이렇게 편지를 적습니다. 디도를 통해 들은 바 제가 걱정하고 우려했던 것들에 대한 해결책을 잘 받아들였다고 들었습니다. 정말 기쁩니다. 안도가 돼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대해 안도하고 있음을 적어 내려갔어요. 계속해서 편지를 써내려가면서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지난 일 년 전에 스스로 시작한 일이 있었던 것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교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기에 연보를 보내기로 다짐했던 것을 기억하시지요? 고린도 교회의 형편이 넉넉하지 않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연보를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기쁜 마음으로 자기 형편에 맞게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쁘시게 받으실 것입니다.
바울은 마게도냐의 교회들의 이야기를 전하며 편지를 이어갔어요.
마게도냐 교회의 교인들도 많은 어려움 가운데에서 극심한 가난을 겪었지만 오히려 넘치는 기쁨으로 연보하였습니다.
하나님, 마게도냐에 있는 저희들은 극심한 가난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것은 그들이 하나님께 자신을 드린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연보의 크기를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그저 여러분들의 마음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십시오.
우리 친구들 성경 이야기를 잘 들어보았나요? 성경 이야기를 들으면서 낯선 단어를 발견했을 것 같아요. 그 단어는 바로 연보라는 단어예요. 우리 친구들 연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성경 이야기를 들으면서 눈치챈 친구들도 있겠지만 다시 한번 의미를 말해드린다면 연보는 헌금을 의미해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바울은 헌금, 연보에 대한 이야기를 편지로 적기 시작했어요. 지난주에 고린도전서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고린도 교회가 네 개의 분파로 나뉘어져서 다투고 있다는 이야기를 바울이 들었어요. 그래서 온전히 하나가 되라 라는 편지를 써서 디도를 통해 보냈고, 디도를 통해서 다시 들은 이야기로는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이제는 다투지 않고 하나가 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어서 기쁜 나머지 편지를 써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도 기특합니다. 라는 내용이 적혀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해결되지 않은 한 가지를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그것이 바로 연보 헌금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바울은 왜 헌금에 관한 이야기를 했던 것일까요? 예루살렘 교회를 향해 많은 돈을 내라, 이것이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일까요? 아니에요. 어려운 가운데에 있지만 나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 교회도 생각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함이었어요. 오늘 함께 읽었던 팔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아멘.
영보의 목적과 의미는 바로 진실된 사랑을 증명하기 위함이었어요. 어렵다고 나만 생각하고 우리 교회만 생각하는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나 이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든 교회를 향한 마음을 갖기를 바울이 원했던 것이에요. 아까 우리 강훈 전도사님께서 혼자 과자를 먹었던 장면을 친구들 기억하나요? 강훈 전도사님의 마음 한 구석에서도 전도사님들과 먹을 것을 함께 나누고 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그 마음이 선뜻 행동으로 실천되지 않았어요. 이처럼 우리에게 어려움이 닥치고 힘듦이 닥칠 때 우리의 물질을 누군가에게 나눠준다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어렸을 때부터 연습하고 훈련하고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어른이 되어서도 우리는 누군가에게 물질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기에 어려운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간절히 요청해요. 우리 친구들 때부터 하나님께 기뻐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올려드리고 이웃을 향해 기뻐하며 나의 모든 것을, 나의 물질들을 나눠줄 수 있는 우리 어린이마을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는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마게도냐에 있던 교인들도 그렇게 했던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살아간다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러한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아멘. 우리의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고 기뻐하며 그 마음으로 이웃에게 물질들을 나눠줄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될 거예요. 우리 어린이마을 친구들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린도 교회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해 기쁨으로 하나님께 헌금하고 우리의 마음을 다해 기쁨으로 이웃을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 더 크게 기뻐하시고 더 많은 복을 내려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어린이마을 친구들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귀한 아이들로 자라게 인도해 주세요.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모든 아픔, 모든 기쁨, 내 모든 눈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우리 다 함께 봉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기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눈길이 향하는 곳에 우리의 눈길이 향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담아 이 헌금을 주님께 드리오니 이 헌금이 사용되는 곳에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들이 많이 세워지게 도와주시고 그리스도의 향기가 온전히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 우리 친구들, 어, 오늘은 우리가 조금 슬픈 소식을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동안 우리와 함께 어린이 마을을 섬겨주셨던 우리 송초은 전도사님이 이번 주가 너무 아쉽지만 저희와 마지막 예배예요. 너무 아쉬워요.
네, 아, 너무 아쉬운데요. 우리 송초은 전도사님께서는 오늘 마지막 설교를 하셨고 이제 가시게 될 텐데 좋은 소식이 있어요. 우리 초은 전도사님께서 지금까지 계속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 너무나 아름다운 태명 사랑이가 곧 태어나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 출산을 하러 떠나시게 되었어요. 전도사님께서 어디에 가시던지 친구들이 기억하고 같이 축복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예, 전도사님, 그래서 저희가 간단한 선물을 준비한 게 있죠?
네.
우리 전도사님 한번 준비해 주시겠어요?
네, 선물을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선물이 생길 거예요. 선물이 뿅! 짠!
와, 너무 이뻐요.
글씨 한번 읽어주실래요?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네, 이렇게 예쁜 꽃을 준비해봤습니다.
이야, 너무 이뻐요. 자, 그러면 우리 초은 전도사님 한번 불러볼까요? 예, 초은 전도사님!
초은 전도사님! 아, 이렇게 선물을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아쉬워요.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저도 너무너무 아쉬워요.
그래도 우리 또 사랑이 또 소중한 생명이 태어나는 거에
네, 사랑이.
네.
또 감사한 마음이 있어요.
또 기도할게요, 전도사님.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우리 초은 전도사님 위해서 우리 간단하게 영상 편지 준비했는데요.
오, 영상
우리 그 영상 편지 보고 우리 초은 전도사님이 우리 아이들 마지막으로 또 축복 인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영상 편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초은 전도사님, 그동안 베풀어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어디를 가시든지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송도훈 전도사님, 애기와도 행복하시고 저희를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재미있는 설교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했어요. 사랑해요.
전도사님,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하게 출산하시고 회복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전도사님 사랑해요!
전도사님, 은혜로운 예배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사랑합니다.
송초은 전도사님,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했고 좋은 말씀 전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삶이 행복해지길 기도할게요. 사랑해요.
송초은 전도사님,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어딜 가서든 잘 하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앞으로 가시는 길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전도사님, 그동안 좋은 말씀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행복하세요.
어, 사랑하는 염광교회 어린이마을 친구들, 지난 사 년 동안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했어요. 그리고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친구들의 얼굴을 많이 보지 못해왔지만 또 온라인 예배를 통해 더 많은 깊은 소통을 할 수 있었을 거라 생각해요. 어, 함께 할 수 있었기에 전도사님이 이렇게까지 친구들과 기쁘게 사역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또 우리 함께했던 우리 준범 전도사님이랑 강훈 전도사님 통해서 많은 에너지를 얻었습니다. 어, 아쉽지만, 아쉽지만 우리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게 멋진 어린이 될 때까지 전도사님이 늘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